어, 저희 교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국가의 권위를 존중해서 주일 예배 외에 다른 예배를 특별히 공식적으로 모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열망을 가진 소그룹들이 모여서 이제 예배를 하는데, 이제 그 중에 한 팀이 이렇게 금요 찬양팀인 것 같습니다. 누가 아, 공식적으로 명하지 않았지만 스스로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면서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또 다른 하나의 진짜 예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곳에 꼭 모여서 예배하는 것만 예배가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각자 모여서 저 가족끼리 또 친구끼리 또 또래끼리 이렇게 예배한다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무척 기뻐하시고 용납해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교 전에 잠깐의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얼마 전에 남구청장하고 만나서 우리 교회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데 그날따라 자꾸만 전화가 오는 겁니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가는 날이 장난이라고. 교인한테 전화가 전화를 받고 또 얘기 좀 하려고 했더니 울산 노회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또 얘기 좀 하려고 그랬더니 어 뭐야 어, 항만 선교 전화가 와서 어, 남구청장하고 얘기하는 내내 전화반이라고 시간을 다 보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아유, 그래도 남구청장인데 그 어려운 자리에 쓸데없는 전화를 다 받냐, 뭐 굳이 중요한 전화도 아닐 텐데, 이제 이런 생각을 안 하면 이상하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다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에, 인류 역사상 어, 어렵고 좀 위대한 인물들을 다 합쳐도 안 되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 앞에 인사, 한국, 어, 우리 그냥 평범한 식으로 인사하러 왔는데 어, 휴대폰을 켜놓고 왔다? 이거는 사실은 하나님을 그렇게 어렵게 여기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말하기 전에는 어, 뭐라고 해야 돼요? 어, 이거를 몰라서 켜놓은 분들이 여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고도 계속 예배 시간에 휴대전화가 진동이든지 울린다든지 이러면은 사실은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경외하고 어려워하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예배 시간에 그런 일은 없도록 합시다. 정말로 당신의 목숨까지 바쳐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존경하고 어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런 사소한 예의는 우리가 갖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배 전에 다 꺼냅시다. 설교 전에 다 꺼내서 꺼내서 무음, 진동, 정말 급한 사람들은 우리 교회 중직자 중에 필요한 분 있으면 진동으로 놓으십시오. 그 외에 무음 아니면 꺼주셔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아셨죠? 이 일을 이제는 다시는 서로 언급하지 않도록 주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따라서 불신자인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분명한 인생의 목적, 분명한 삶의 방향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처럼 구체적이고 명확한 신앙 생활을 해 나가고 있습니까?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오늘 설교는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 매우 중요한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십 세기 후반부터 이십일 세기 초반인 현재까지 많은 사람들이 영성이라는 단어에 환호하고 있습니다. 영성이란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이 하며 살, 살고 있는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과 연합하려 합니다. 깊은 관조와 명상 속에 하나님과 합일의 기쁨을 느끼며 살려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모든 것들이 틀렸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허망한 결과만 맞이하게 될 뿐입니다. 영성을 추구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금욕과 고난입니다. 물론 금욕과 고난은 우리 믿는 이들에게 상당히 유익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고난이란 그런 유익을 넘어 마치 금욕과 고난이 없으면 영성을 가질 수 없는 것처럼 여기는 태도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주장으로 엘리야의 예를 듭니다. 엘리야는 심각한 박해의 상황 가운데서도 참신이 누구인지 가리기 위해 홀홀단신으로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을 벌인 사람입니다. 그 모든 비방과 수모의 고난을 기꺼이 감당했습니다. 이후 큰 성공을 맛보았지만 또다시 고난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왕비인 이세벨이 죽이겠다고 난리를 쳤기 때문입니다. 오죽했으면 엘리야가 저 남쪽 끝 사막까지 도망가서 하나님께 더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죽고 싶습니다. 죽여주십시오. 라고 말했겠습니까? 그만큼 엘리야는 엄청난 고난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정도로 뛰어난 영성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그러나 더 놀라운 일은 이후에 벌어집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고 그 후에 천국 혹은 지옥이 있는 저 세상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엘리야는 그 죽음을 맛보지 않고 산채로 저 세상에 올라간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얼마나 영성이 뛰어났으면 모든 사람이 겪는 죽음도 건너뛰고 산채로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 있었겠습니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뛰어난 영성 갖기를 소망하며 그러면서 고난을 주장합니다. 금욕과 고난이 없었다면 과연 엘리야가 그처럼 뛰어난 영성을 갖출 수 있었겠느냐? 따라서 우리는 기꺼이 고난을 감수해야 한다. 금욕적인 삶으로 나아가 나 자신을 자꾸만 죽여야 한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엘리야는 한 번도 그러한 뛰어난 영성 갖추기를 소망해 본 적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고난에서 벗어나기를 갈망했습니다. 이왕이면 편하게 잘 먹고 잘 살고 싶어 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아멘.
아멘. 사막까지 도망간 엘리야가 지쳐서 내뱉은 말인데 쉽게 표현하자면 이런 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그 누구보다도 열심을 냈는데 결과가 이게 뭡니까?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 등은 하나님을 잘 섬겨서 큰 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말년에 결국은 잘 먹고 잘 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나는 이처럼 매일 고난만 당합니다. 고생만 합니다. 그러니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이런 인생 더 살고 싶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고난을 추구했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지 벗어나려 했다는 뜻입니까? 맞습니다. 벗어나려 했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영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성경과는 정반대로 고난을 통해 깊은 영성 쌓기를 추구합니다. 도대체 뭐가 어떻게 잘못된 것일까요? 고난의 원인입니다. 즉 엘리야가 깊은 영성을 갖기 위해서 스스로 고난을 추구했는지 아니면 다른 이유로 고난을 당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떨까요? 다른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순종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아멘.
아멘.
엘리야가 자신을 죽이고 싶어하는, 또 언제든 죽일 수 있는 아합 왕에게 가고 싶어서 갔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가라시니까 갔습니까? 아무거나 자기 하고 싶은 말을 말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말하라 라는 것을 전했습니까? 삼 년 반의 흉년 동안 자발적으로 그릿 시냇가에 가서 하늘의 까마귀들에게 구걸하며 살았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까마귀들로부터 양식을 공급받으며 살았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순종하며 살았고, 그렇게 살다 보니 이루 말할 수 없는 극심한 고난들이 찾아온 것이지 결코 깊은 영성을 얻기 위해 스스로 고난을 추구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깊은 영성을 쌓고자 고난을 추구하는 것이 과연 성경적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더욱더 명확한 증거를 제시해 주는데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아멘.
엘리야는 우리와 똑같은 성정, 성품과 감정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와 똑같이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쉬고 잘 살고 싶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가라 하시니 갔고 서라 하면 섰으며 말하라 하면 말하는 순종을 보였기에 엘리야가 그처럼 놀라운 영성의 사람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깊은 영성이란 스스로의 결단, 곧 금욕과 의지에 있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따르는 철저한 순종에 있다는 뜻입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개혁교회에서는 전통적으로 영성이란 말 자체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경건이라는 표현을 써왔습니다. 경건이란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하는데 인자한, 자비로운, 선한, 거룩한 등의 의미를 지닙니다. 따라서 온전한 기독교는 결코 헛된 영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경건을 쫓아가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목적이자 우리가 살아야 할 분명한 삶의 방향입니다. 이에 대해 어떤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그 수많은 율법 중에 가장 소중한 율법이 무엇이냐라고 물었고, 주님은 그 요점을 단번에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그런데 이 사실을 약 십오 년 뒤에 우리의 삶 속에 매우 현실적으로 또 구체적으로 적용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다름 아닌 예수님의 피부치 친동생 야고보입니다. 처음에 야고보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우리 형이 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야? 분명히 나랑 똑같이 살았는데 배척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비로소 인간 예수가 아닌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메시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됩니다. 어떤 면에서 보자면 인간적으로 예수님과 가장 친밀했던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그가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곧 구약의 모든 핵심을 요약한 예수님의 말씀을 십오 년 뒤에 구체적으로 풀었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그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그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가? 다시 말해 우리 인생의 목적, 삶의 방향이 어떠해야 할지를 명확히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중 이십칠 절은 예수님께서 하신 구약의 요점, 하나님 사랑과 이웃의 사랑에 대한 예를 매우 구체적이고 실천적으로 기록해 놓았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후자에 속하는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첫째 계명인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과 상통합니다. 타락한 이 세상은 하나님을 반대해서 모든 사탄의 자식들, 그러니까 죄의 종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듭니다. 심지어 거듭나서 이미 자유인이 된 성도들조차도 죄를 짓게 하려고 끊임없이 충동을 하는데 이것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악에 물들지 않고 대신 그 죄악을 미워하고 싸우는 삶이 바로 거룩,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참 경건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전자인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어, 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두 번째 계명인 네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와 상통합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힘없고 연약하고 소외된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영성이란 신기루와 같이 사실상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뜬구름 잡는 허망한 신앙임에 반해 우리 기독교 성경이 말하는 참된 영성 곧 경건이란 매우 구체적일 뿐 아니라 실천적인 생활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그런 면에서 목회자인 저는 요즘 참으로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목회하고 있는, 그러니까 제가 돌보고 있는 영혼들이 경건한 삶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많은 예들이 있지만 내적인 증거는 분명히 확인할 수도 없을 뿐더러 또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알 수 있는 외적인 증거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재직회 때 통과된 세탁기, 건조기, 안마기, 탁구대 같은 내용들입니다. 칠순이 넘는 노인들이 이불 빨래같이 큰 빨래를 이 추운 겨울에 혼자 감당하기 어려울 뿐더러 그나마 도와주던 공공기관에서도 코로나 사태로 인해 중단되었기에 우리 교회가 담당하자라는 뜻으로 젊은이들이 낸 안건이 통과되었습니다. 건조까지 해서 완성품으로 전달하자는 의견이 만장일치로 통과되어 이제 곧 대형 세탁기와 건조기를 구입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에 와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어른들의 육체를 우리가 한 번이라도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자는 의견으로 좋은 안마기를 구입하자는 안건까지 통과되었습니다. 나아가 우리 교회 젊은이들, 특별히 중고등부 이하 어린아이들이 한창 탁구에 열심을 내기에 좋은 탁구대를 사주자는 의견까지 통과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부류의 우리 교회 가족들은 어떤 존재들입니까? 한때는 교회 모든 일을 감당하며 기둥으로서 교회를 세웠으나 이제는 나이가 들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연약한 사람이요. 또 하나는 아직 어려서 무엇인가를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래서 부득불 누군가에게 의존해야 하는 또 다른 종류의 연약한 가족입니다. 그런데 힘 있는 우리 교회 젊은이들이 이렇게 힘없고 연약한 부모님, 아직 어리고 연약한 자녀들을 위해 기꺼이 그처럼 큰 투자를 했으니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그 절차가 역시 매우 성경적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은 자세히 살펴보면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먼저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즉 기독교인 우리는 이웃을 사랑해야 하지만 제일 가까운 이웃인 내 부모, 내 아내, 남편, 내 자녀를 가장 먼저 사랑하는 것처럼 신앙인인 우리 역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돌보는 것이 가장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만 한다는 뜻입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절대 애매하지 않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명확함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외적으로 보자면 단순한 효도 상품, 놀이 상품 등을 선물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내적 성숙의 열매입니다. 즉 우리 교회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으로 점점 더 나아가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인 셈입니다. 그러니 목회자인 제가 요즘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런데 이거와는 비교가 안 되는, 이보다 훨씬 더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율법의 핵심, 곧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은 분명한 삶의 방향, 온전한 인생의 목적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제사 문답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이렇게 요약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처럼 살아가십시오.
헛된 욕망에 다시는 사로잡히지 마십시오. 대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을 추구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거룩해지십시오. 이것이 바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핵심입니다. 기도합시다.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로 인생의 목적, 삶의 방향을 명확히 가르쳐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내가 거듭난 자로서 반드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경건의 삶 살기 소망하오니 주여, 나로 그렇게 살 수 있는 힘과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